사월 칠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어제와 더불어서 그죠? 사전 선거일입니다. 그죠? 어, 사전 참정권을 확실히 어, 권리 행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일지는 신축일입니다. 신축. 신축이라는 것은 어, 천간으로는 결실이죠. 결실이고 그 결실이 마무리가 되고 또 새롭게 지지로는 봄을 향해서 아침을 향해서 뭔가 튀어나가는 에너지가 축적되어 있는, 저장되어 있는 어떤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뭔가 결실을 짓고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막 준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신축일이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띠별로 보면 쥐띠, 쥐띠는 어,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화하거나 소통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타입이 참 잘 안 되는 날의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자기가 생각하는 바를 전달했을 때 갈등하고 조금 소통이 좀 잘 안 됩니다. 그런 이런 날은 자기 주장을 관철시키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상대 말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뭐 여러 가지 해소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어, 좀 스트레스가 많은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띠, 소띠는 어, 주말이고 하니까 뭐 좀 즐기고 일상에서 평소 때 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것들도 즐길 수 있는 것, 재미, 세속의 어떤 재미를 좀 누려볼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문화활동 자체도 괜찮고 또 음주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또 뭐 괜찮아 보입니다. 또 자기가 평소 때 못하던 취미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해볼 수 있는 기회도 있을 것 같고 뭐 그런 어떤 행동들이 어 자연스러운 어떤 기운이 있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돈은 쓸 일이 좀 많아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괜찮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이성관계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범띠, 범띠는 평소 때 자기가 아, 하지 못한 어떤 일이 있다면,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면 자기가 주도적으로 어떤 상황이 조금 부족해도 여건이 좀 아직까지 다 일, 그 조성이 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좀 적극적으로 아마 그것을 극복해낼 수 있는 정도의 어떤 운이 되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한번 행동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아마 이룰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에 조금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토끼띠, 토끼띠는 주변 사람들인데 신뢰, 믿음, 신용을 얻어서 충분히 서로 사람들과 관계가 원만해질 수 있는 그런 운이고, 또 뭐 주말이니까 가족끼리에도 자기가 신용을 얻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도 되겠죠. 그러니까 뭐 가까운 사람들인데 자기가 인정받아야 또 사회생활 하는데 또 어쨌든 힘이 있는 거죠, 그죠? 가까운 사람들인데 신용을 못 얻는데 뭐 밖에 나가서 잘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자기가 어, 신용과 신리를 얻을 수 있는 어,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또 자기의 있던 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어, 충분히 신용이 있다고 보여지니까 상대인데 자기가 원하는 답을 얻어낼 수도 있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것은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용띠, 용띠도 전반적으로 뭔가 상승하고 좋아지고 발전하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날 만약 국가고시라든지 어떤 시험이 있다면 시험 같은 것도 충분히 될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칠, 용띠가 시험 칠 사람이 있다면 시험을 치면 아마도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준비했던 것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이 완수되고 완성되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막 그저 그렇고 어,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뱀띠, 뱀띠는 어, 좀 잘못 판단하고 어리석게 행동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행동들이 어, 뭔가 실수하지 않는지 또 잘못하게 잘못 판단하는 것이 아닌지 좀 신중하게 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또 보이스피싱 같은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내가 어, 피해가 혹시 자기가 속고 있는 것은 없는지 그런 부분도 한 번쯤 어, 자기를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일순간, 일순간 잘못으로 큰 어떤 피해를 입을 수도 있는 것이 요새 보이스피싱 어떤 범죄니까요. 어, 돈의 흐름은 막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괜찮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어르신들은 낙상사고 좀 조심하셔야 되는 날입니다. 성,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말띠는 어, 좀 편안하고 안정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큰 일 없이 그냥 태평하다, 안정되다 뭐 이런 날로 보여지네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부분도 그렇고 어, 정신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넉넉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부분이 운이 왔을 때 또 뭐 너무 교만하지 말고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하루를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시면 더 좋겠죠. 돈의 흐름도 좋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양띠, 양띠는 뭔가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뭔가 새로운 일을 시도하기 괜찮은 날입니다. 물론 혼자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 자기 자체가 혼자 뭔가 계획하고 준비했던 게 있다면 뭔가 시도해 보셔도 좋고, 아니면 주변 사람들과 같이 뭔가 해야 된다면 같이 해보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주변 사람들인데 협조도 얻어낼 수 있고 서로가 어, 어떤 목적을 향해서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는 큰 문제 없는 날입니다. 그래서 준비했다가 또 시도해보는 어떤 그런 기회를 갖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 관계는 별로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이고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이 있으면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어, 사람들과 서로가 대화하거나 소통하거나 뭐 이렇게 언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서로 대화를 하고 언쟁을 하고 하는 과정에서 서로가 좋은 방법으로, 그죠? 어, 현실적으로 자기가 거기에 맞는 그 일에만 집중되는 어떤 부분으로 대화하고 소통하는 게 좋습니다. 거기에 벗어나서 또 잘못하면 나름대로 불씨가 튈 수도 있죠. 그죠? 그렇게 되면 오히려 어, 대화 나누어서 뭔가 해결하려 했던 것보다 더, 더 꼬이는 어떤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어, 분쟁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닭띠, 닭띠는 뭔가 어, 이것저것 좀 깝깝함이 생기는 그런 날입니다. 좀 답답하고 어, 어떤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안 보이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날은 집에서 그냥 하루 조용히 집에서 보내는 게 좋습니다. 특별히 밖으로 나서 뭔가 해결하거나 이거보다도 조용하게 하루 휴식을 보낸다 하면 큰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스트레스가 좀 많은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띠, 개띠는 어, 주변에 어떤 방해라든지 시기라든지 질투라든지 뭔가 조금 곤란한 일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이런 날도 개띠도 좀 참고 버티고 인내하는 것이 좋습니다. 밖으로 어떤 부분에서 적극적으로 해소하기보다는 언인자중해서 조용히 하루를 보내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적극적으로 뭘 해보겠다고 나서기에는 별로 좋은 날이 아닙니다. 어, 돈의 흐름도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는 특별한 문제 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돼지띠, 돼지띠는 뭔가 어, 실제적으로 그 유익한 날, 의미가 있는 날, 그런 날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때까지 베풀어 놓은 게 있다면 그 베풀어 놓은 것으로 인해서 자기인데 도움이 되는 그런 기운도 있어 보입니다. 어, 뭔가 주변으로부터 자기가 도움을 받았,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도 있고, 자기가 이때까지 해놨던 것들을 타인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날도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봉사하거나 베풀었던 것들이 단 타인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